샬롬, 사월 이십구일 화요일 생명의 삶 QT 말씀 함께 나누겠습니다. 오늘 함께 읽고 묵상할 하나님 말씀은 민수기 십육 장 십이 절에서 삼십오 절 말씀입니다. 반역자들을 삼켜버린 두려운 심판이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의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모세가 엘리압의 아들 다단과 아비람을 부르러 사람을 보냈더니 그들이 이르되 우리는 올라가지 않겠노라. 네가 우리를 젖과 꿀이 흐르는 땅에서 이끌어내어 광야에서 죽이려 함이 어찌 작은 일이기에 오히려 스스로 우리 위에 왕이 되려 하느냐. 이뿐 아니라 네가 우리를 젖과 꿀이 흐르는 땅으로 인도하여 들이지도 아니하고 밭도 포도원도 우리에게 기업으로 주지 아니하니 네가 이 사람들의 눈을 빼려느냐. 우리는 올라가지 아니하겠노라. 모세가 심히 노하여 여호와께 여짜오되 주는 그들의 헌물을 돌아보지 마옵소서. 나는 그들의 나귀 한 마리도 빼앗지 아니하였고 그들 중에 한 사람도 해하지 아니하였나이다 하고, 이에 모세가 고사에게 이르되 너와 너의 온 무리는 아론과 함께 내일 여호와 앞으로 나아오되 너희는 제각기 향로를 들고 그 위에 향을 얹고 각 사람이 그 향로를 여호와 앞으로 가져오라. 향로는 모두 이백오십 개라. 너와 아론도 각각 향로를 가지고 올지니라. 그들이 제각기 향로를 가져다가 불을 담고 향을 그 위에 얹고 모세와 아론과 더불어 회막문에 서니라. 고라가 온 회중을 회막문에 모아놓고 그 두 사람을 대적하려 하매 여호와의 영광이 온 회중에게 나타나시니라. 여호와께서 모세와 아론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너희는 이 회중에게서 떠나라. 내가 순식간에 그들을 멸하려 하노라. 그 두 사람이 엎드려 이르되 하나님이여, 모든 육체의 생명의 하나님이여, 한 사람이 범죄하였거늘 온 회중에게 진노하시나이까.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회중에게 명령하여 이르기를 너희는 고라와 다단과 아비람의 장막 사방에서 떠나라 하라. 모세가 일어나 다단과 아비람에게로 가니 이스라엘 장로들이 따랐더라. 모세가 회중에게 말하여 이르되 이 악인들의 장막에서 떠나고 그들의 물건은 아무것도 만지지 말라. 그들의 모든 회중에서 너희도 멸망할까 두려워하노라 하매 무리가 고라와 다단과 아비람의 장막 사방을 떠나고 다단과 아비람은 그들의 처자와 유아들과 함께 나와서 자기 장막문에 선지라.
모세가 이르되 여호와께서 나를 보내사 이 모든 일을 행하게 하신 것이요 나의 임의로 함이 아닌 줄을 이 일로 말미암아 알리라. 곧 이 사람들의 죽음이 모든 사람과 같고 그들이 당하는 벌이 모든 사람이 당하는 벌과 같으면 여호와께서 나를 보내심이 아니거니와 만일 여호와께서 새 일을 행하사 땅이 입을 열어 이 사람들과 그들의 모든 소유물을 삼켜 산채로 스올에 빠지게 하시면 이 사람들이 과연 여호와를 멸시하신, 멸시한 것인 줄을 너희가 알리라. 그가 이 모든 말을 마치자마자 그들이 섰던 땅바닥이 갈라지니라. 땅이 그 입을 열어 그들과 그들의 집과 고라에게 속한 모든 사람과 그들의 재물을 삼키매 그들과 그의 모든 재물이 산채로 스올에 빠지며 땅이 그 위에 덮이니 그들이 회중 가운데서 망하니라. 그 주위에 있는 온 이스라엘이 그들의 부르짖음을 듣고 도망하며 이르되 땅이 우리도 삼킬까 두렵다 하였고 여호와께로부터 불이 나와서 분향하는 이백오십 명을 불살랐더라. 아멘. 네, 오늘 말씀에서 고라의 반역은 곧 모세가 전한 하나님의 말씀에 대한 반역이었습니다. 또 하나님께서 세우신 대제사장인 아론에 대한 반역이었습니다. 고라는 하나님께서 회중 가운데 계시고 온 회중이 거룩하다고 말했지만 그것은 그의 생각일 뿐이었습니다. 다단과 아비람은 모세의 소환을 거부하면서 어, 우리는 올라가지 않겠다라는 말을 반복하고 있는데 어, 그들의 말은 마치 가데스바네아에서 열 정탐꾼이 어, 가나안으로 올라가지 않겠다고 했던 그 말을 어, 떠오르게 합니다. 어, 그들은 너희에게 작은 일이겠느냐라는 모세의 훈계를 받아치면서 어, 모세가 사람들을 속인다고 이스라엘 백성들을 속이는 어, 왕이 되었다고 비방합니다. 또한 이스라엘을 애굽에서 이끌어내고는 가나안으로 인도하지 않는다는 것을 모세와 아론이 잘못하고 있다는 것으로 덮어씌웁니다. 어, 이들의 눈에는 어, 애굽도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이었습니다. 어디서든 자신이 원하는 것만 배만 부르면 어, 모든 것이 어, 좋다는 그러한 생각이었습니다. 어, 이들은 모세를 저주하면서 어, 그들과 관계를 끊어버리는 선언을 하고 있습니다. 이 사람들로 인해서 이스라엘 공동체가 분열되고 갈라지게 아, 되었습니다. 이것이 하나님 앞에서 아주 악한 죄였던 것입니다.
모세는 고라를 따르는 이백오십 명과 아론에게 향로를 들고 하나님 앞에 서게 합니다. 그들 모두가 하나님 앞에서 제사장 역할을 할 수 있는 기회를 주면서 정말 누가 하나님께서 기뻐하시고 인정하시는 제사장인지를 보여주려고 한 것입니다. 제사장의 역할 가운데 하나는 하나님의 진노가 회중에게 미치지 못하도록 하는 것인데, 고라는 오히려 온 회중을 하나님의 진노 앞에 두었습니다. 아, 모세와 아론은 진정한 제사장의 직분을 감당하면서 회중을 위해서 기도하고 어, 그들에게 하나님의 자비와 구원하심이 임하기를 원했지만, 하나님은 이스라엘에게 어, 고라, 다단, 아비람에게 어, 멸망의 그런 어, 재앙을 내리시며 다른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곳에서 떠나라고 말씀해 주십니다. 회중이 모세의 지시에 따라 고라와 다단, 아비람의 장막 사방을 모두 떠났습니다. 그러나 고라와 다단, 아비람의 가족들은 자, 자기 장막 문 앞에 섰는데, 이것은 자신들의 장막이 하나님의 성막이 될 수 있다고 주장하는 그 마음을 보여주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에서는 놀라운 하나님의 심판이 즉각적으로 임하게 됩니다. 전혀 사람이 상상할 수 없는 방법으로 땅이 그들을 삼키는 방법으로 하나님의 심판이 임했던 것입니다. 모든 백성들은 땅이 입을 벌려서 그 고라와 다단, 아비람과 그 모든 소유물들을 집어삼키는 그러한 큰 재앙을 보고 두려워 떨어야 했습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 하나님 앞에서 우리가 어떠한 마음으로 나아가야 하는지 깨닫게 됩니다. 나 중심의 신앙이 아닌 내 생각과 내 고집을 내려놓고 오직 하나님의 말씀, 성경의 그 진리에 순종하는 것이 올바른 신앙이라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기뻐하시고 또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그러한 우리의 신앙과 믿음이 되기를 오늘 말씀을 묵상하며 함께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같은 죄인 살리신 주님의 은혜 놀라워 잃었던 생명 찾았고 광명을 얻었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잃었던 생명 찾았고 광명을 얻었네. 그의 은혜, 그의 사랑 나를 덮는 신실하신 손길, 나를 일으키신 예수, 그의 자비 내게 넘쳐 찬양해. 감사해 영원히. 음, 음. 나같이 작은 자에게 베푸신 은혜 놀라운 날 찾아 생명 주신 주 늘 나의 노래 되시네. 날 찾아 생명 주신 주 늘 나의 노래 되시네. 그의 은혜, 그의 사랑 나를 덮는 신실하신 손길, 나를 일으키신 예수, 그의 자비 내게 넘쳐 찬양해. 감사해. 그의 은혜, 그의 사랑 나를 덮는 신실하신 손길, 나를 일으키신 예수, 그의 자비 내게 넘쳐 주 찬양해. 감사해. 영원히.